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동호 목사입니다. 오늘도 날마다 기막힌 새벽 찾아 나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제가 어제 치앙마이에서 한 달 동안 밥해 먹으면서 살던 얘기 하지 않았습니까? 저 혼자 먹으니까 어, 이렇게 아침에 먹다 남은 것 있으면 그거 이렇게 대충 해서 점심 때우고 그런 일을 하게 되더라고요. 어, 대개 이제 주부도 혼자 살면은 그렇게 어, 정성껏 뭘 요리를 해서 반찬을 해서 그렇게 밥을 먹지 않고 그냥 때우는 일이 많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 그 평생을 밥을 짓고 또 반찬을 만들고 나름대로 요리를 만드는 것은요, 그 밥을 먹는 자식이 있고 남편이 있으니까 늘 정성껏 잘 준비를 하게 되더라고요. 저도 생각해 봤어요. 만일 날기새가 없었더라면, 어, 날기새가 없었더라면, 아, 나도 그냥 뭐 대충이란 말 좀 하지만 그냥 지금처럼 열심히 은혜 생활하기는 어려웠을 것이다. 근데 날기새가 걸려 있으니까 그래도 날기새들 기다리는 여러분이 있고 또 은혜 받았다고 하는 분들이 있으니까 조금이라도 더 정성껏 준비하다 보니까 결국 그게 저한테도 큰 은혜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날기새 때문에, 여러분들 때문에 내 믿음 생활이, 은혜 생활이 더 풍성해졌다 싶은 생각이 들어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우리 끝까지 여러분 기다려 주셔서 제가 이 밥 짓는 수고를 기쁨으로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그러다가 나도 늘 새밥 먹는 그런 은혜를 누리도록 도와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이사야 삼십팔 장 십칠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보옵소서 내게 큰 고통을 더하신 것은 내게 평안을 주려 하심이라. 주께서 내 영혼을 사랑하사 멸망의 구덩이에서 건지셨고 내 모든 죄를 주의 등 뒤에 던지셨나이다. 스올이 주께 감사하지 못하며 사망이 주를 찬양하지 못하며 구덩이에 들어간 자가 주의 신실을 바라지 못하되 오직 산자 곧 산자는 오늘 내가 하는 것과 같이 주께 감사하며 주의 신실을 아버지가 그의 자녀에게 알게 하리이다. 여호와여 나를 구원하시리니 우리가 종신토록 여호와의 전에서 수금으로 나의 노래를 노래하리로다. 아멘. 아, 미신을 믿는 사람들은 미신을 섬기면 굿을 하고 제사를 하고 복채를 드리고 그런 일들을 해요. 그런 행위를 하는 주된 목적이 뭐예요? 팔자를 고치기 위해서.
무당이 더 겁주거든요. 너 굿 안 하면 뭐 이런 일이 생긴다. 집에 재앙이 생긴다. 아들이 아프다. 남편이 잘못된다. 뭐 사업 망한다. 이런 쉽게 말하면 공갈을 치거든요. 그러니까 그것을 면하려고 그런 환경과 팔자에서 벗어나려고 굿을 하고 제사를 드리고 복채를 드려요. 그렇게 되면 액땜을 한다 그러죠. 액을 면하고 피하고 그 환경을 바꾸고 그 환경에 빠지지 않게 된다라고 어, 얘기를 하죠. 예수를 믿는 우리들에게도 그와 같은 미신적인 사고방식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 그것은 기독교적인 사고방식이 아니에요. 어제도 우리가 잠깐 얘기했잖아요. 예수를 믿으면 고난이 없나요? 예수를 믿으면 안 늙나요? 예수를 믿으면 병 안 걸리나요? 예수를 믿으면 사업은 실패하지 않고 밤낮 성공만 하나요? 어려운 일들은 안 만나나요? 여러분, 그렇지 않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예수를 믿는데도 병들어요. 예수를 믿는데도 사업에 실패할 수도 있어요. 예수를 믿는데도 원치 않는 집에 어려운 일을 당하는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우리는 흔히 생각해요. 그러면 예수는 뭐하러 믿지? 예수는 왜 믿지? 우리가 예수를 믿는 미신적인 그, 그 본능 중에는 뭐가 있는가 하면, 예수는요, 미신 귀신보다 더 강력한 신이기 때문에 미신에게 제사하고 굿하는 것보다 예수님께 예배하고 헌금하고 그러는 것이 더 효과가 있을 것이라, 더 강력하기 때문에 예수 믿는 그런 마음이 있어요. 그런데 예수 믿는 도리는 그런 게 아니거든요. 제가 날기새에서 자주 말씀드리지만 예수를 믿으면 환경이 바뀌는 게 아니에요. 예수는 환경을 바꾸는 종교가 아니라 나를 바꾸는 종교예요. 그 환경 속에서 살아가는 나를 강하게 만드는 게 여러분 기독교 신앙의 능력이에요. 예수를 믿으면 환경이 편해지는 게 아니라 예수를 믿으면 어떤 환경 속에서도 살아갈 수 있는 나로 내가 강해지는 것이에요. 그래서 어떤 환경 속에서도 평안을 누릴 수 있는 강력한 존재가 돼요. 제가 너무 좋아해서 예레미야에 있는 얘기 자주 날개에서 반복하죠. 예레미야가 하나님께 질문하잖아요. 왜 하나님 믿는데 이렇게 고생이 심합니까? 왜 이렇게 어렵습니까? 예수 안 믿고 사는 저 사람들은 왜 저렇게 형통합니까? 그럴 때 하나님이 그러셨거든요. 내가 말과 경주해도, 보행자와 함께 걸어 경주해도 피곤하면 어찌 능히 말과 경주하겠느냐? 내가 편안한 땅에선 무사하려니와 요단의 창일한 중에서는 어찌하겠느냐? 제가 참 좋아하는 말씀이에요. 그 말씀 속에는 굉장히 중요한 기독교적인 정신이 들어있어요. 나는 내가 말과 경주에서도 이기는 사람 되기를 원해. 내가 그렇게 너를 만들어주고 싶어. 그래서 잠시 연단시키느라고 이런 고난을 주는 거야.
여러분, 말과 경주할 수 있는 사람이 되면 사람들과 경주해서 걸어가는 사람과 경주하는 건 일도 아니잖아요. 요단의 창이란 중에서도 살 수 있는 능력이 있다면 여러분, 편안한 땅에서는 잘 살고 어, 평안한 땅에서도 잘 살고 요단의 창이란 중에서도 잘 사니까 그들에게는, 그와 같은 사람에게는 땅이 풍파가 있느냐 없느냐, 편하냐 불편하냐, 쉬우냐 어려우냐, 이거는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공부 못하고 실력이 없는 아이들은 시험 문제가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성적이 달라지지만 정말 최고의 실력을 갖춘 아이는 어떤 문제가 나와도 상관없잖아요. 쉬운 문제가 나와도 풀고 어려운 문제가 나와도 풀고, 그러니까 그는 문제와 관계되지 않아요. 여러분, 예수를 믿으면 시험 문제가 쉬운 문제가 나오는 복을 받는 게 아니에요. 어떤 문제가 나와도 다 풀 수 있는 그런 실력을 갖추게 되는 게 예수 믿는 도리인 줄을 믿습니다. 참 찬송가 작사자들의 신앙이 참 대단해요. 그 가사를 보면 그들의 신앙의 깊이를 알 수 있어요. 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하여 늘 잔잔한 강 같든지 큰 풍파로 무섭고 어렵든지 나의 영혼은 늘 편하다. 예, 잔잔한 강 같으면 좋지요. 근데 풍파가 이래도 상관없어요. 어떤 형편과 처지에서도 내 영혼은 늘 편하다. 이게 믿음이거든요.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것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궁궐에 살면 좋죠. 뭐 일부러 뭐 그 자기 몸을 괴롭게 하고 가난하게 하고 그럴 필요가 뭐가 있겠어요. 아, 궁궐 좋죠. 그런데 궁궐이면 어떠냐? 초막이면 어떠냐? 높은 산이면 어떠냐? 편한, 평편한 들이면 어떠냐? 상관없다는 게 내 주 예수 모신 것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저는 그 어디나, 이게 믿음의 능력이라고 생각을 해요. 어디든지 예수 나를 이끌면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예수 함께 아니 가면 낙없고 예수님과 동행하면 겁없네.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여러분, 믿음은 우리에게 어떤 형편과 처지에서도 평안을 누릴 수 있는 힘과 능력입니다. 오늘 어, 히스기야가 이런 고백을 했어요. 보옵소서 내게 큰 고통을 더하신 것은 내게 평안을 주려 하심이라. 저는 단순하게 이 말을 이렇게 해석했어요. 예수 믿어도 큰 고통을 당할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큰 고통을 당해도 거기서 평안을 누릴 수 있어요. 이게 믿음의 능력이에요. 믿음의 능력이에요.
여러분, 이 힘들고 어려운 세상 속에서 고난을 당하면서도 큰 풍파 중에도 평강을 누릴 수 있는 힘의 근원이 뭔지 아세요? 부활이에요. 심판이에요. 그 후에 있을 영생이에요. 하나님 나라의 삶이에요. 한마디로 우리는 그것을 구원이라고 얘기해요. 우리는 구원받은 사람이잖아요. 제가 구원을 이렇게 설명한 적이 있죠. 우리 박찬호 선수가 오 승째 올린 그 녹화 테이프를 바쳤다는 얘기를 했잖아요. 박찬호 선수가 이긴 게임이었어요. 제가 그 실황을 보지 못하니까 우리 아이들이 녹화 테이프를 떠서 저한테 보여줬었거든요. 어, 초반에 컨디션이 좋지 않았어요. 볼을 많이 던졌어요. 핀치에도 만루 핀치에도 몰리고 홈런도 맞고 그랬어요. 그럴 때 아나운서와 해설자가 비관적인 멘트를 했어요. 아, 오늘은 컨디션이 안 좋습니다. 오늘 좀 힘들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피 웃었어요. 힘들긴 뭐가 힘들어. 박찬호가 이겼는데. 저는요, 홈런 맞는 순간을 보면서도 뭐라는가 하면 끝을 알잖아요. 박찬호가 이겼다면 왜 홈런 맞아도 상관없어요. 만루 핀치 그 몰려도 상관없어요. 끝이 이겼는데. 저한테는 그 믿음이 있어요. 저라고 암에 안 걸려요. 저라고 고난이 없어요. 저라고 힘든 일이 없어요. 근데 저는 제 끝을 알아요. 나는 구원받은 사람이거든요. 나는 하나님 나라 갈 사람이거든요. 오늘 그 마, 말씀이 여기도 있어요. 내 영혼을 사랑하사 멸망의 구덩이에서 건지셨고 내 모든 죄를 주의 등 뒤에 던지셨나이다. 나, 저는 정말 그걸 믿거든요. 그래서 내가 구원받았다는 걸 알기 때문에 잠시 이 땅에서 당하는 고난을 그냥 툭 밀쳐버릴 수 있어요. 그래서 편안할 때도 평안하고 어려울 때도 평안할 수 있는데, 우리 사랑하는 날개새 가족 여러분, 날개새 가족 여러분이라고 어려운 일을 안 당하고 살겠습니까? 고통스러운 없는 삶을 살겠습니까? 잔잔한 강 같은 때도 있겠지만 큰 풍파로 무서울 때도 있지 않겠습니까? 궁궐에 사는 것과 같은 때도 있겠지만 높은 산이 거친들이 초막에 사는 때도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에게 구원을 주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 때문에 늘 언제든지 평강을 누리고 평안을 누리고 살아갈 수 있는 실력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큰 고통을 당하게 그냥 내버려 두실 때도 있어요. 그렇지만 큰 고통을 주실 때에도 하나님은 그, 속, 그 속에서도 평강을 누릴 수 있는 권세와 능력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다. 이것을 꼭 기억하고 고난 중에도 찬송하고 고난 중에도 하나님 주시는 평안으로 깊은 잠 자고 낙심하지 아니하고 절망하지 않고 힘들면 힘들수록 더 하나님께 붙잡고 나아가는 강건한 믿음의 장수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큰 고통을 주셨지만 히스기야는 그 고통 중에도 하나님은 큰 평강의 복을 주셨다는 거 믿었습니다. 예, 예수 믿는다고 고난이 없는 것도 아니고, 예수 믿는다고 고통이 없는 것도 아니고, 예수 믿는다고 어려움이 없는 것도 아니지만 예수 믿는 사람은 그 상황 속에서도 평안을 누릴 수 있는 능력과 권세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날개새 식구들에게 그 능력과 그 권세를 허락하여 주셔서 어떤 형편과 어떤 처지에서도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의 복을 누리며 살게 하옵소서. 그리고 마침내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큰 고통 중에도 믿는 사람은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의 복을 누릴 수 있어요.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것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이 찬송 부르면서 세상이 이해할 수 없는 승리의 삶 살아가는 우리 날개새 가족들 오늘도 다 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